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 마스터즈 육 인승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. 한 달 있다 두 달 있다 클릭하셔도 도움이 되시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면 더 바로 연락 주셔도요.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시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 최초 등록입니다. 경유 오토 검정에 사만 천 킬로미터입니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이고요. 후측면, 전면, 뒷면이고요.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. 자, 엔진룸 상태. 자, 브라운 시트라고 칭할게요. 옵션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. 따로 설명 안 드릴 정도겠습니다. 뭐 블랙박스 투 채널, 뭐 기본적 옵션 사항은 다 갖춰져 있다 하면서 뭐 통풍 시트라든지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전동 시트. 옵션은 따로 설명 안 드릴 정도로 보시면 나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. Around view 다 나와 있으면서 자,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전동 시트, 네, 이렇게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. 전동 트렁크뿐만 아니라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완전 무사고 사륜의 파노라마 선루프, 옵션 풍부, 키 두 개 뭐 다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. 자, 보시면 자, 하나 보험사, 보험사 보증되고요. 사만 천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. 자, 단순 수리 없고요. 단순 수리 없고요. 사고 이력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교환된 거 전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. 다 양호합니다. 뭐 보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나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 마스터즈 육 인승 차량 설명드렸고요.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해 주시면 제 얼굴 밑에 V자가 마크 있습니다. V자 마크, 그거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어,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와서 클릭해 주시니까요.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를 들면 모하비 팔일팔육 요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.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어, 사진상으로는 조그맣게 보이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요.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또 별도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, 수입차 다 가능하고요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 마스터즈 육 인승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. 오늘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